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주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어, 주의 뜻이면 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일까요? 사실 우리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직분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선지자들, 바리새인들, 율법주의자들, 그리고 랍비 지도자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어요. 선민, 선택받은 민족으로 그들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들은 무엇을 가지고 살았습니까? 우월감을 가지고 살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은 우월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사명 감당하라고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내가 교회 안에서 우월하다? 여러분, 그것은요, 교회가 부흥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은, 하나님께서 저를 목사로 세워주신 것은 여러분들보다 우월하라고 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그만큼 그 분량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히브리인들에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너희들은 선택받은 사람이다. 그것은 우월하라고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그만큼 선민으로서의 책임을 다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거거든요. 그러니 그 사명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미래라고 하는 것 생각할 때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미래를 여러분들이 결정할 수 있습니까?
사실 미래를 결정할 수 없어요. 꿈은 꿀 수 있어요. 야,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미래에 대한 꿈을 꿀 수는 있지만 그 미래를 우리가 어떻게 결정하거나 미래의 방향을 바꾸거나 그 미래를 생각할 때에 어떠한 것, 내 인생 가운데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소망은 있지만 우리가 소망한다고 꿈꾼다고 그 일이 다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내 삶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염두에 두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미래를 생각할 때에요, 하나님의 뜻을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이 결혼할 시기가 되고 직장 생활을 한다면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그 결혼 가운데도 무엇을 염두에 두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염두에 두어야 되는 거예요. 직장을 가지고 갔는데도 어떠한 직장을 다닐까요? 그 직장을 선택할 때에도 무엇을 염두에 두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염두에 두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 그 직장은 아닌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염두에 두지 않으면 그 계획은 아닌 것입니다. 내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오늘 본문 말씀에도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않은 것, 이것은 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죄가 참 많아요. 그렇죠? 이것 하면 죄고 저것 하면 죄고. 그러면 한번 잘 생각해 보면은요, 히브리인들은요, 히브리인들은 원칙적으로 죄를 짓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왜요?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죄를 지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죄 짓는 예수님이세요? 생각할 때 천사들이 죄를 지을까요? 아니거든요. 그러니 히브리 사람들은요, 원칙적으로 자기들은 죄하고 상관없는 사람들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죄를 짓지 않는 존재들입니다. 모든 성경은 그거예요. 모든 성경은 말씀을 읽을 때 그들은 선민, 선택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죄와 상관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인식조차 하지 않는 그러한 존재들이라는 거죠. 그는 의도적으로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래서 레위기의 말씀에도 너희가 죄를 지을 때 부지중해라고 하는 말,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부지중해 하는 말, 그것은 뭐냐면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의도적으로 근본적으로 죄를 짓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뜻, 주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뜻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사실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은요, 사실 우리는요 거부 반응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회개하십시오. 그럼 우리는 거부 반응을 해요. 왜요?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도둑이 예, 도둑이 제발거린다 그러잖아요. 제발저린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 원칙적으로 히브리 사람들은요, 죄에 대한 말씀을 선포해도 그렇게 많이 이렇게 위축되지 않았어요. 왜? 우리는 근본적으로 죄를 짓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말씀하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들은요, 택함을 받은 건 맞아요. 그런데 왜 택해 주셨느냐? 너희가 우월하기 때문에 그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줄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을 세워주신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우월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사업 가운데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세워주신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사명 감당하라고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보다 잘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뛰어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는 사명 감당하는 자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실 미래를 알고 싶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모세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가나안 땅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 우리가 들어가는데 우리가 먼저 좀 보고 싶다라는 거죠. 가보고 싶다라는 거죠. 정탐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땅이 궁금한 거예요. 여러분, 사실 미래도 궁금합니다. 그러나 그 미래를 어느 사람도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래를 점쳐주는 사람들 굉장히 있지 않겠, 굉장히 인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사주팔자가 있지 않습니까? 사주팔자. 예, 그 사주팔자가 다 맞습니까? 예, 아니요라고 하신 분들은 예, 사주팔자를 보셨나 봐. 예, 사주팔자요? 예, 사실 저도요, 돗자리 깔고 나가서 사주팔자 흉내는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혹시 가족 중에 안경 쓴 사람 있지 않냐고. 혹시 가족 중에 어, 어, 예, 어, 뭐죠? 당뇨 환자 있지 않냐고. 혹시 가족 중에 무슨 고혈압 환자 있지 않냐고. 그렇게 하면서 이야기를 풀어가는 거죠. 예? 그런데 미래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모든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원어의 뜻은 뭐냐면 너희들은 계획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획하지 말라가 아니에요. 여러분, 꿈을 꾸십시오. 비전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계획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의 계획한 것을 이끌어 가시겠다라는 겁니다. 이끄시는 방법은 누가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이천십구 년에요, 리스타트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미국 영화인데요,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이천십구 년 리스타트 이렇게 유튜브에 치면 나오는데요, 이 사람이 계속 죽는 거예요. 그런데 또 살아나요. 근데 또 죽어요. 또 살아나요. 그러면 이 사람이 그것을 기억하잖아요. 아, 내가 저 순간에 죽었으니까 그 순간에 거기서 피해가면 되겠다. 근데 피해가요. 그런데 또 가다가 또 죽어요.
그럼 또 그 다음날 일어나가지고 그래, 이거 피하고 이거 피하면 내가 살겠다. 그런데 이거 피하고 이거 피했는데 또 다시 가서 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이 계속적으로 반복되어지는 영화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면 내가 이 한순간 내가 피한다고 해서 내 인생이 바뀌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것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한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획하는 것은 누가 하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거예요. 계획하는 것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이것이 잠언의 말씀, 그럼 계획하지 말아라, 그것이 아니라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계획을 누구에 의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의탁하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계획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과거를 기억할 수 있잖아요. 과거의 실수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러한 일이 벌어질 때는 내가 그 일을 이렇게 잘 해 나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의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그 걸음을 누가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계획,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지만 그것에 하나 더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들의 꿈을 들어줄게. 너희들의 계획 인도해 줄게. 너희들의 삶 가운데 평안함을 줄게. 너희들의 인생 가운데 자녀가 잘 되는 복을 줄게. 물질의 복을 줄게. 건강의 복을 줄게. 그러나 거기에 하나 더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십오 절 말씀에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이라는 거예요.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이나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라는 거예요. 주의 뜻이거늘, 주의 뜻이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관하심에 달려 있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 여러분들의 생각 가운데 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계획 가운데 여러분들의 계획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계획 가운데 무엇도 담겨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건강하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자녀가 잘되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좋은 직장에 다니기를 위하여 기도하지만 그 기도 가운데는 무엇도 담겨져 있어야 됩니까? 주님의 뜻도 같이 담겨져 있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하는 게 있어요. 다른 도시에 가서 장사를 해서 이익을 볼 생각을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허탄한 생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여러분, 노력하는 흔적 볼 수 있죠. 내가 일 년 동안 일을 하겠다. 그래서 이익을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익을 보는 것에 무엇이 없습니까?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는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다, 분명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그게 아니에요. 죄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야고보가 그렇게 전한 이유가 뭐냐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주님의 뜻을 선택하거나 선택하지 않거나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면 당연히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뜻을 선택해야 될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아까 전에 히브리인들이 근본적으로 죄를 짓지 아니한다. 왜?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는 사람들인 거죠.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순종이, 아니 목사님 순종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걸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어떠한 말씀이든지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순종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그것을 고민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 고민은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여러분 주변에 가난한 사람들을 돕겠다, 구제를 행하겠다 하는 그 계획이 없으면 오로지 재물을 누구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이익을 보리라. 거기에는 무엇이 없습니까? 주님의 뜻이 없습니다. 사실 아까 전에 광고할 때 우리 맥주절을 잘 준비합시다, 그러면서 제가 물질로 또 준비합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근데 마음 가운데 부딪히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돈으로 예배를 준비하라는 건가? 그것은 뭐예요? 이 물질의 주인이 누구라는 거예요? 내 거라는 거죠. 내 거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뭐 한 거예요? 아까운 거예요. 내 거라고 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요구하실 때 내 것을 주님께서 빼앗아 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성경의 사람들, 히브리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은요, 그 모든 것 하나가 다 뭐였죠? 자기 것이 아님을 고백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든지 그들은 기쁨으로 바칠 수 있는 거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삭이 자기 거라고 생각했으면 아까웠겠죠. 그런데 히브리 이 아브라함은요, 온전히 하나님이 자기의 주인임을 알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래를 계획해서 우리가 계획을 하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마음이나 태도나 자세가 없다면 그것은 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을 해도 주님의 뜻이 담겨 있어야 되고, 구제를 해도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어야 되고, 예? 여러분들이 봉사를 해도 거기서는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인생 가운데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곳에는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삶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가진 자들입니다. 맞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우리는 안 봐도 알아요. 거룩해야 되고 순결해야 되고 정직해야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얻는 자녀들이 돼야 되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죄를 지을 것이라고 여러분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니요. 죄 없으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럼 우리도 애초에 그런 존재라는 거죠. 죄를 짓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죄와 무관한 자녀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 사느냐 질문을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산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잖아요. 대한민국 백성인 거예요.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보호도 받고 지켜야 될 의무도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책임을 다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법을 당연히 지켜야 되고 그 법에 따라 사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이 선이라고 하는 것은 착한 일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지 아니하면 죄라는 거예요. 과연 그것은 뭐냐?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 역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데 사용해야 됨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언어 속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야 되고 여러분들의 행동 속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말을 통해 사람이 생명을 얻게 되고 위로를 받고 그들이 격려를 받고 그들이 축하를 받고 그들이 축복을 받는 그러한 말과 행동을 가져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는 정죄하셨습니다. 그러나 정죄는 하셨지만 뭐 하셨습니까? 용서하셨습니다. 늘 항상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셨습니다.
예, 말고의 귀를요, 왜 베드로가요 칼로 찔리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잡으러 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화가 나는 거죠. 우리 예수님은 죄를 지은 게 없는데 붙잡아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요, 칼을 들어서 말고의 귀를 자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붙여주십니다. 붙여주시면서 예, 칼로 승한 자는 칼로 망한다. 화내지 마. 용서해야 돼. 죄에 대하여는 미워하지만 그 사람을 용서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십오 절 말씀 보세요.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라 하리라 할 것이거늘. 여러분, 말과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야 돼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팔십칠 년 전에 우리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통하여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습니까? 교회가 새로 교회를 세운 분명한 목적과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영혼 구원의 뜻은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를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야 되고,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는 의지와 목적을 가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요, 하나님의 의지와 뜻에 의해 운명, 운영되어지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예배 전에 잠깐 이렇게 그 카페에서 얘기를 나눴어요. 얘기를 나눴는데, 제가 이제 밖에 이제 비를 오는 것을 보고 이제 뒤에서 이제 전도사님하고 김사무엘 전도사님하고 이명호 권사님하고 대화를 나누시는데, 이명호 권사님이 한 말씀을 하셨는데 어, 그 말씀이 가슴속 깊이 묻혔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모든 환경은 하나님께서 운영하신다라고 그 말씀을 하셨어요. 기억하실지 모르시겠지만은 그 말씀을 하셨어요. 모든 환경은 하나님께서 운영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인 거죠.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의지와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목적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잘 결단하십시오. 내 말을 통하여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가? 여러분들의 행동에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가? 여러분, 제가 저 사람을 욕해요. 제가 저 사람을 욕하는데 그 욕 속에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을까요?
내가 저 사람을 싫어해요. 그 싫어하는 마음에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을까요? 내가 저 사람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그 저 사람이 안 됐으면 좋겠는 그 마음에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을까요? 이것은 죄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사람을 정말로 사랑하고 축복해요. 그 사랑하고 축복하는 마음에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을까요? 담겨져 있습니다. 저 사람이 어려워요. 그런데 어려운데 그 어려운 상황을 좀 이겨나갔으면 좋겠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한 마음이 내게 있습니다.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까? 그러한 마음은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우리가 수많은 말을 합니다. 하루하루 수많은 행동들을 해요. 그 수많은 말 가운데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가? 수많은 행동 가운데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가? 여러분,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내 말과 행동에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다면 우리는 우월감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잘 이해가 되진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이해가 되진 않아요. 문화가 다르고요, 생각 자체가 다릅니다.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보세요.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한다. 허탄한 자랑은 뭐래요? 주님 없는 자랑을 한다라는 거죠. 허탄한 자랑을 한다. 돈만 많은 것을 자랑한다라는 거예요. 돈 많은 것에 주님의 뜻은 없고 주님의 계획은 없는 거죠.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니라. 여러분, 주님이 드러나는 삶, 주님의 나라가 드러나는 삶, 주님의 나라가 드러나는 물질, 주님의 나라가 드러나는 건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한 것들, 주님의 뜻이 아닌 것들은 다 악한 것이다. 주님의 뜻이 드러나지 않는 것은 다 허탄한 것이다. 주님의 뜻이 담겨지지 않는 것은 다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있는 그 장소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에도요, 부자 청년이 나오잖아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거예요. 모든 재산을 다 버리라, 그 말이 아닙니다. 재물보다 하나님의 나라에 더 마음을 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가운데 마음에 뺏겨져 있으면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세상 가운데 마음을 뺏기면은요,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때로는 그렇습니다. 은혜를 못 받는다는 거죠. 아, 저 교회 가면 은혜를 못 받아. 목사님의 말씀에 은혜를 못 받아. 여러분, 그것은 은혜를 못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다른 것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생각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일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고 없고가 뭐가 있겠습니까? 내가 지금 다른 것에 빠져 있다라고 하는 그 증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은요, 어떠한 것이든지 간에 주님의 뜻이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말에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행동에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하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말을 하는데 어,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을까? 우리가 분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이러한 행동을 하는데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을까? 우리가 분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사명이 있는 자들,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